지코시의 아무 노래예요? 제가 그 노래 잘 모르는데. 웃, 웃겨도 웃지 말기. 우 야. 호, 왜들 그리 다운 돼이소 뭐가 문제야? 왜 있어 돼? 무슨 일이야? 연세 내린 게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너랑 마찬가지 Tell me what I n t n 급한대로 불을 두스켜 아무나 봐 일단 춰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헤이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 하기 싫어므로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곡더 근데 이거 진짜 아닌데 이거 괜찮아요? 제가 진짜 이 노래 잘 몰라가지고.